예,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지금부터 김영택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회 대표께서 어, 시국 시급 특별성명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참가해 주신 유튜브 방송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주르 방송 참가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영어 방송, 그 다음에 개미애국방송, 그 다음에 공정방송, 김경헌 티비, 고교연합 티비, 뉴욕시티 N 방송, 브이케이 한국의 소리 방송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어, 너무 많은 행사가 동시간대에 열리기 때문에 유튜브 연합회 회원사가 육십 개 회원사인데 지금 한 십여 개 어, 회원사가 참여하셨습니다. 자, 먼저 오늘 순서는요, 어, 김영택 대표님께서 나오셔서 어, 성명서 발표를 해주시고, 그 전에 또 참석해 주신 여러 내빈들하고 또 질의응답 시간을 갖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폐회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김영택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회 어, 총재님, 총재님께서는 어, 최종적으로 국무총리실 제오 조정관으로 심리전과 국민교육 분야에서 국가봉사의 전문가로서 활동을 하시고, 지금은 그 사이에 정, 어, 육사 구국 동지회 회장님을 포함해서 전국 어, 구국동지회 회장님을 역임하시고, 지금 현재 어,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회 총재로 계시면서 이 나라 살리기에 어, 골몰하시고 진력하신 그런 분입니다. 자, 그럼 어, 오늘 성명서를 발표하실 어, 김영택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회 총재님을 모셔서 성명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친애하는 자유우파 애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회 총재 김영택 인사드립니다.
먼저 태극기 시민단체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하여 깊은 경의를 표해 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모인 유튜버 기자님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에 널리 알려져 있듯이 문재인은 별명 그대로 크나큰 재앙덩어리입니다. 이런 자를 지도자로 잘못 뽑아 후회 막급합니다. 예로부터 한 국가의 지도자란 부국강병을 잘 일구어 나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은 어떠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소득 중상한 정책을 통해 경제 기반을 마구 흔들어대고 퍼주기 선심 정책으로 나라의 빚을 크게 늘려놓았습니다. 사형뿐인 여적죄로 여러 단체들로부터 고발당한 상태입니다. 민주주의가 잘 이루어지고 선거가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국가에서는 이런 반역적 지도자는 선거에 의해서 반드시 도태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구십 일 정도 남지 않은 총선에서 자유우파 정당이 문재인의 정치 기반을 흔들 수 있을 정도로 득표를 할 수 있을지 지금으로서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애국단체 총연합은 아래 여덟 가지 항목에 대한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야만 한다고 굳게 믿고 있으며 여러분들께서 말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여덟 가지 제안은 정치적 경쟁자를 공격하는 내용이 아니라 자유민주 애국 세력의 반성을 촉구하는 내용이라 할 것입니다. 이를 국민 여러분에게 펼쳐 보여 널리 전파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하 내용에서는 경칭을 생략하겠습니다. 첫 번째, 윤석열 검찰총장에 고한다. 민주주의 작동의 기본 조건이라 할 수 있는 삼권 분립은 사실상 형해화됐다. 사법부는 더 이상 독립적인 기구로 보이지 않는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예민한 사건에 대한 판결에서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가 권력의 눈치를 보는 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닌 것 같다. 정치적으로 중립적이고 공정해야 할 판사들은 선거를 앞두고 곧바로 특정 정당으로 꺼리낌 없이 달려가고 있다. 이상은 정치학을 전공한 한 학자가 보는 오늘날 한국 사법부의 민낯입니다. 요는 삼권 분립의 한 축이 무참히 무너져 내려 실종되었다는 말입니다. 윤석열 총장, 당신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과정에 있어서만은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청와대 내부에서 저질러진 부정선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건대 혼탁한 정치권에 뛰어들어 이간질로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정치 철새 안철수는 정계를 떠나라! 너는 지금까지 행정으로 보건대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